민주당이 그렇게 녹취록에 매달려 했을까? 제가 진실을 가릴 때가 된 것 같아서 오늘 그 근거를 입수해서 공개를 합니다. 네, 아니, 괜찮습니까? 네.
잘 안 보이네.
여기요. 2021년 11월 24일 검찰 진술 조서입니다. 위에는 녹취록이고요. 김만배 씨는 뉴스타파 녹취록에서 윤석열이가 네가 조우형이야 이러면서 라고 인용을 했는데 2021년 11월 24일 검찰 조사 제가 입수해서 확인한 바에 따르면 조우형 씨는 검찰 질문에 윤석열 중수과장을 만난 적이 없다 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다음 진술조서를 볼까요? 검사가 묻습니다. 당시 대검 중수부에서 윤석열 중수과장을 만나거나 조사받은 적이 있는가요? 이에 대해 조우형은 아니요, 없습니다. 저는 윤석열 검사를 만난 적이 없습니다. 라고 진술합니다. 검찰 진술은 또 이어집니다. 그 유명한 윤석열 커피가 등장합니다. 당시 진술인은, 즉 조우형 씨는 남욱에게 윤석열 중수과장이 커피를 타주고 친절하게 조사를 해줬다는 취지로 말한 적이 있는가요? 라고 묻습니다. 이에 대한 참고인 조우형의 답변은 아니요, 없습니다입니다. 이렇게 간단한 사실을 왜 민주당은 헛개비를 쫓듯 국민들을 현혹했을까요? 마지막 검찰 진술 조사 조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검사가 묻습니다. 김만배가 위 검찰 수사 과정에서 담당 검사와 접촉하거나 수사 진행 상황을 알아봐주는 등 진술인, 즉 조우형에게 도움을 준 것이 있는가요? 조우형. 아니요, 없습니다. 입니다.